오늘 23일입니다. 8월 23일 말복인데 이제 한불 꺾였네요. 이제 밤에도 막 25도가 넘었는데 이제 약간 꺾였습니다. 이제 다다음 주면 이제 추석이 가까워지는데 오늘 23일 오후에 의정부에 와 있습니다. 의정부 여기 아파트 단지 쪽인데 여기 이제 여기도 신도시 같아요. 여기도 의정부 외곽 쪽인데 여기 이제 인도 이제 출입구 쪽에 휠체어 전동차 올라가기 불편해서 약 4군데, 이쪽 3군데하고 저쪽에 한 군데 보이시죠? 예, 이쪽 4군데를 오늘 고정하려고 이제 왔습니다. 예, 이쪽도 이제 의정부도 굉장히 굉장히 넓어요. 뭐 별내 이쪽도 이쪽이 의정부 저쪽 남양주까지 굉장히 넓어졌는데 아파트 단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한 10년 사이에 거기도 한 50만 가구 이상 거의 7, 80만 가구가 늘어났는데 이 아파트 여기도 한 20평, 30평대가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 나오려고 사는 사람도 있지만 이제 두 가구 사시는 분들, 부부로 사시는 분들 많아갖고 젊은 청년들, 뭐 30대, 40대들이 여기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많아갖고 휠체어 전동차 올라가기 불편해서 여기 지금 설치하려고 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턱이 있어서 굉장히 불편한가 봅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는 이제 편의점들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입구에 하나씩 있습니다. 여기도 편의점들이 한 30평 되는데 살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바로 뒤에가 또 산이고요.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두 개씩 설치하면 됩니다. 이렇게 코너판 한 두 개하고 몸체 하나하고, 이게 차량인데 훨씬 튼튼하고요. 이게 일반 차량이니까 뭐 거의 10년, 20년 또 탈부착도 가능하니까 이렇게 설치하시면 돼요. 방지턱도 저희가 이제 제조 직접 만들기도 하니까 이 방지턱도 이 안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방지턱이 이 안에 수만 장, 그죠? 수만 장이 깔려 있어요. 이쪽에. 여기 다 중간중간에. 그렇지 않으면 차 사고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방지턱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지턱도 저희가 제조 생산하니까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입구에 이렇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입판 이렇게 두 군데, 여기 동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앞에 인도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으로 또 동선이 이렇게 되어 있죠. 횡단보도 이쪽으로 되어 갖고 여기도 설치되어 있고, 저 입구에 여기 또 차량이 여기도 한 거의 3,000 가구 정도 되나 봅니다. 이 주변에 차량이 굉장히 낮에도 굉장히 복잡하네요. 그리고 이쪽도 여기가 편의점이 있어갖고 여기 입구에다가 주민 이렇게 임시 고객 차량들이 여기 놓기 때문에 이쪽에다도 네 군데를 좀 설치하려고 좀 있으면 이제 입주자 회의에서 담당자가 나올 겁니다. 예, 여기서 동대표들이 해서 합의가 돼서 한 달 만에 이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위 뒤에는 여기 공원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편하네요. 좌우측으로 다 이제 공원이 있고 산이 있어서 살기가 굉장히 좋네요. 저희도 이쪽, 저는 저기 서울 월드컵 경기장 마포구청 쪽에 사는데 여기 약간 분위기가 비슷하네요. 그래서 여기는 너무 의정부라면 여기 굉장히 살기가 하여튼 편한 지역 같은, 바로 뒤에가 산이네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입구에 진입판 장애인 휠체어 전동차 진입판이 따로 있지만 그냥 차량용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휠체어 전동차 진입판 또 알루미늄으로 제작하셔도 되는데 비싸니까 가격이 이게 3배, 4배 제작하면 비싸니까 이렇게 쓰시면 탈부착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동하기도 편하니까 약 20년, 30년 쓰니까요. 이렇게 고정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전국에 100여 개 지점이 있으니까요. 어디든지 아파트라든가 휠체어, 차량 카스토퍼를 전문 생산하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정부 쪽에 아파트 단지 쪽에서 경사로 설치하고 이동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